자, 지난주에 작업했던 우리 산출 근거서를 만들고, 맞죠? 여기까지 작업했습니다. 맞죠? 그리고 물량 집계까지 작업이 끝났습니다. 물량 집계까지 해서 금액까지 일단 넣기는 했는데요. <clears throat> 이까지는 들어가야 될, 우리가 샤워실을 지금 적산하고 있는데 샤워실에 들어가야 될 뭐다? 재료비가 나옵니다. 재료비. 이 재료를 설치할 노무비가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전체적으로 건설공사 표준품셈입니다. 건설공사 표준품셈은 상반기 1월달에 한 번, 9월달에 한 번 품을 계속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작년기가 가지고 있더라도 품이 안 맞을 수도 있고, 근데 이 품이 많이 변하냐? 많이 변하지는 않아요. 아주 미세하게 변할 뿐이고, 거의 99%는 안 변한다고 봐도 돼요. 워낙 방대한 양이고요. 워낙, 근데 발표는 해마다 적용하도록 합니다. 근데, 자, 보면 공통부분 볼까요? 공통부분. 여러분 이걸 다 읽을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이고, 공통부분의 일반 사항이나 설계 및 수량 계산에 대해서는 거의 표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읽어보시면 될 내용이라서 따로 설명하지 않겠지만, 수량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소수점은 어떻게 잡는지, 금액은 뭘 표준으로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공구 손료와 잡재료, 우리가 건설공사를 하게 되면 공구들도 사용하게 되고 그 공구들도 망가진단 말이죠. 그거에 대한 손료를 넣고, 그 다음에 꼭 물량을 못 뽑더라도 필요한 잡자재들을 사와야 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것들을 넣을 수 있어야 되고요. 공사를 하면서 필요한 부재료, 발생 재료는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건설 폐기물은 특정 건설 폐기물 업체에 보내야 되고, 함부로 땅에 묻어서도 되지 않고, 특히 건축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석면공사.
건설을 하면, 해체를 하면 건물 내부에 석면이 많았던 측량되는 지금 현재 석면이거든요. 이거는 아무나 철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 철거를 했어도 허가된 기관에 업체에 맡겨야 되고, 석면공사를 처리하기 전에 관청에 신고도 해야 됩니다. 왜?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재료는 어떻게 할증을 해야 되는지, 노임은 어떻게 할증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쭉 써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반장, 작업하다 보면 꼭 반장이 필요하죠. 대규모 공사에서는 여기에 품질관리비, 보험관리비, 보험료, 환경관리비, 안전관리비는 어떠한 규정에 넣으라고 내용이 써져 있습니다. 이 적용들을 구성해서 해야 되는 거고요. 가설공사는 큰 현장이 열리면 이러한 가설공사가 설치돼야 됩니다. 특히 안전보호막이라든지 고층빌딩에서는 사람이 추락사고 할 수 있죠. 그러한 보호물들을 다 집어넣어야 되는 것이죠. 비계는 뭔지 아시나요? 비계? 비계. 돼지 비계가 아니고 건설 현장에 가면 파이프로 외벽에다가 고정해 놓죠. 천막 쳐놓죠. 그 파이프를 뭐라고 한다? 비계라고 합니다. 네. 비계도 대형 건물에 설치해서 꼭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설치하지 않으면 사람이 다쳤을 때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굉장히 안전보건이 강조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해서 해주시고요. 제2장은 토목공사고요. 넘어갑니다. 제4장은 조경공사예요. 조경공사는 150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거의 안 변하기 때문에 페이지가 1, 2페이지 왔다 갔다 할 정도, 어디 정도 있다까지만 여러분이 감을 잡으시면 돼요. 기초공사는 175, 철근 콘크리트 공사는 200, 돌공사는 250, 245, 건설기계는 250, 없는 것 빼고는 다 있습니다. 표지만 해도 굉장하죠? 이게 1000페이지가 넘어가는 굉장히 많은 부분이라서요. 그 다음에 토목분의 도로포장이 있고요.
하천, 터널, 궤도, 강구조, 관부설 이 부분에 이제 우리가 설비가 좀 들어가긴 합니다. 토목공사 중에 지역난방이나 이런 배관 설비해야 될 때 토목공사에 들어가 있죠, 사실은. 이 우리 상수도 공사 이런 것들 토목공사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거기에 타이통관, mechanical joint, 관을 자르고 용접하고 도장하고 절단하고 PVC 있고 PE관도 있고 56 콘크리트 관도 여기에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토목공사에도 배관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건물 1m 이후부터는 토목공사에 들어간다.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일부 기술자는 들어갈 수 있으나 되지 않습니다. 항만이 555페이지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축 부분이 700페이지 정도 있어요. 건축 부분이. 건축 부분은 따로 안 읽고 넘어갑니다. 어디까지 넘어가냐면 쭉 넘어가면 지붕, 금속, 미장, 창호, 철, 건설에 대한 부분이 다 있는데 우리가 해당된 부분은 기계 설비 부분입니다. 몇 페이지? 867페이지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 하고 있죠? 동관하고 있죠. 동관의 용접 배관이 870페이지 정도 있네요. 요거 기억해 놓으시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870페이지 정도의 기계가 있고, 동관, 스템관, 추출관, 그 다음에 덕트, 보온, 펌프, 밸브, 측정기, 위생기구. 위생기구는 얼마 있어요? 900 정도 있죠. 이해가 나요? 배관은 700페이지 정도 있고요. 아, 참, 860페이지 정도 있고요. 위생기구는 몇 페이지 있죠? 900페이지 정도, 905페이지 정도 있죠? 우리가 지금 할 거는, 자, 그러면 이제, 어디로 넘어가냐면, 동관의 용접배관, 우리가 동관 물량을 뽑았으니까 몇 페이지로 넘어가요? 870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같이 넘기세요. 870페이지.
잤나요? 870, 867페이지. 데이터를 가져오고 그 데이터를 사용하는 방법만 알면 되지, 요령만 알면 나머지는 굉장히 쉽습니다. 867페이지. 폈습니까? 화면을 좀 더 키워도 돼요. 화면을 좀 키우시고, 867페이지 키웠나요? 네.
저 다른 걸로
운동시트 좀 맞아요. 노임이 안 가고, 그 다음에 품셈을 다운 받아야 되고. 그건 맞아요. 그거 맞고. 그죠? 870페이지 되지. 응. 여기.
다른 걸로 필요.
아니, 이거 그건 운동이고, 운동하고 품셈은 다르고, 다른 품셈 없어. 다른 데서 갖고 와.
아니,
난 잘 다운받는 받았는데.
오른쪽 아니,
들렸네. 어? 870페이지. 이게, 여러 년 하전해야지. 자, 870페이지 열었죠? 870페이지만 열어라. 왜 화면이 다른 데로 와 있나? 어. 다 지워요?
네, 컴퓨터 PDF 파일이면 계속 꺼져서 기본 프로그램에서 인터넷으로 켜야 됩니다.
뭐 해야 된다고?
기본 프로그램에서 인터넷으로 키는 방법을 바꿔서 켜야 돼요. PDF 파일로 키면은 계속 알아서 혼자 꺼집니다.
나는 컴퓨터, 지금 여러분 컴퓨터 상황을 모르니까. 넌 여러분 거잖아.
네, 이거 인터넷으로 켜야 됩니다. 아니면 계속 꺼집니다.
인터넷을 켜야 되는데.
됐네. 자, 됐죠? 일단, 그러면, 엑셀을 반만 따로 열어보죠. 엑셀을 이쪽으로 열까요? 이쪽으로 열까요? 엑셀 반 열고, 품셈 반 열고, 그래서, 너무 좁혀가지고, 그죠? 동관 쪽으로 가면 870페이지네요. 그죠? 동관으로. 동관 잡혔죠? 자, 동관이 잡히면, 우리가 저번에 뽑아온 관만 가져옵니다. 관만. 노무량에서 관만 가져옵니다. 관. 다른 건 부속품, 벨, 엘보, 티, 이런 건 가져오지 않습니다. 산출 근거서에서 가져와도 되고요. 관만 가지고 옵니다. 수량은, 품셈 잡을 때는 수량은 따로 필요 없기 때문에 산출 근거서에서 수량만 가지고 오면 32, 3개나 4개 정도 아마 이렇게 쫓아올 겁니다. 됐나요? 엑셀에서 여러분이 물량 잡은 거, 관만 가져온 거, 관. 가지고 왔습니까? 넌 해서 끊기면 되죠? 네. 말씀하세요.
운동 다시 하죠.
어?
운동.
넌. 눌러. 엔터. 그래서, 끝. 그 다음에 수량을 다시 한번 해야 돼. 아니. 여기는 지우고, 넌, 다시 위로 가서 수량만 가서, 엔터. 누르면, 오죠? 그렇지. 됐어? 됐어? 다시, 넌, 위에, 넌, 그리고 이 보세요. 물량, 수량, 수량. 하나 찍어야지. 엔터. 그래서 두 개 내려오면 다 보이지? 그렇지. 됐죠? 그 다음에 산출 근거에서 여러분이 그 산출 근거에서 있는 샤워기하고 세면기, 싱크, 소재 싱크가 있다면 얘들은 한 개 설치하는데 한 개당 품이 들어가요. 일량이 들어간다고. 얘들만 노무량 집계에서 산출 근거에서 잡아서 가지고 옵니다. 노무량에 품이 들어올 거 됐나요? 지금 위생이기 때문에 일반 밸브나 부속품들은 가지고 오지 않습니다. 다 만들어 놨으니까. 분명 뽑았어? 일단 샤워기 4개, 세면기 2개, 샤워기 4개, 소재 싱크 하나 그거 가져와요. 형식은 나중에 바닥형인데 그 형식은 그 저기 있는 거잖아. 책에 있는 거잖아. 책에 있는 거, 그 형식은 바닥형이 아니고 책에 있는 형식이잖아. 책에 형식이 뭐라고 있어? 집사집 가져왔죠? 자, 가져왔으면 이제 품셈에 보죠. 품셈에 32는 용접공이 몇 명이에요? 노무량 이쪽에서 배관공, 위생공, 덕트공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 공조를 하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용접공으로 바꿀게요. 덕트공을 용접공으로 바꿀게요. 바꿨나요? 용접공, 배관공, 위생공, 용접공, 보통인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무량 집계표에서. 찾았나요? 이 폼은 바꿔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차이 다를 것 같아요. 이게 대방송이랑 아니면
없다고? 너무나 게? 두 줄도 완전 복사해가지고 없어, 집어넣어. 위생공 두 개 위에 F하고 G. 아니지? 그렇게 넣으면 안 돼. 안 들어가지. 지금 여러분도 그게 다 없나요?
네.
아, 나만 만들어놨어? 세 칸밖에 없다고?
예.
아, 엑셀은 이렇게 만들면 되지, 그러면. 이게 없다는 이야기잖아.
네.
그죠? 응. 그러면, 복사. 복사는 삽입. 이해했나요? 그래서, 여기다가, 용접공 넣으면 되잖아, 이렇게. 물 두 개 내려서 복사. 여기, 위에 가서, 복사 셀 삽입. 쉽잖아요.
한거 만들면
엑셀 안 써서 그러니까. 만들었죠?
자, 수목 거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수목 봅니다. 자, 화면 봅니다. 화면 봅니다. 이렇게 보다 보면, 자, 용접공이나 보통 인구 가면 지금 분명히 안 보이죠? 화면이 작을 때 나중에 엑셀 폼이 길어진 다른 폼을 만들더라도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자, 봐보세요. 지금 분명히 앞에 화면 보세요. 하던 거 좀 이따 하고 좀 이제 진도 빨리 안 나가잖아. 자, 이 쭉 이 서식이 많으면 분명히 안 보일 수도 있죠. 근데 그러면 헷갈리니까 우리가 항상 분명하고 수량을 보이게 이렇게 놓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보기로 가서 나누기, 아니 틀고정, 여기 커서를 놓고 틀고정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 올라가도 이게 보입니다. 아까 반대로 해볼까요? 틀고정 취소를 해버리면 안 보이죠, 우리가? 그러면 이 양이 많아지면 여기가 배관공인지 위생공인지 용접공인지 헷갈릴 때가 많잖아요. 이럴 때 내가 원하는 커서를 여기 갖다 놓으면 위에 배관공의 품새, 위생, 용접, 보통 인구도 다 보고 싶고 여기 수량까지는 보고 싶어요. 이 데이터가 저 위로 바뀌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런 데이터가 바뀌더라도 내가 여기다가 숫자를 치고 싶은데 분명히 안 보이고 규격이 안 보이면 다시 왔다 갔다 해야 되죠. 이런 경우에 내가 보고 싶은 여기에 놓고, 자 봅니다. 보기 틀고정 보이나요?
네.
틀고정을 해버리면 올리더라도 내가 다른 거에서 많이 쓰더라도 요거까지는 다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이 폼이 쭉 지나가더라도 수량까지는 딱 그대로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갑니까? 이게 틀고정입니다. 되죠? 틀고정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면이 통상 그래서 화면을 두 개, 세 개를 잡아놓고 쓰는 건데요.
기계 설비 부분에서 32A 용접공 얼마? 0.045 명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복사가 될 거예요. 컨트롤 C 해서 용접공에다가 컨트롤 V 0.045명 넣고요. 똑같이 합니다. 25 넣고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컴퓨터지요. 넣으셨나요? 여기까지 작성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자, 방법 하나 하고 쉴게요. 이번에는 어디로 가야죠? 여기 위생기구들 있죠? 위생기구용 품성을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 아, 쏘리. 여기 보면 두 번째는 배관공이 또 있습니다. 배관공. 배관공은 배관공이라 집어넣어줘야 돼요. 32는 0.044. 배관공하고 용접공이 동용접에서는 동배관 두 개 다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넣으십니다. 용접 배관에서 배관하는 사람하고 용접하는 사람하고 다르거든요. 여기까지 작업을 해주세요.